안녕하십니까. 천막 114입니다. 본 제품은 조립식 전동 자바라 천막입니다. 화면과 같이 컨트롤 박스를 제작하여 전진, 멈춤, 후진으로 작동을 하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프레임의 좌우측에는 반마력짜리 모타를 설치하여 버튼식으로 열고 닫는 작업의 용이성을 하였습니다. 본 우측 프레임을 보시면은 모든 공정이 국내산 볼트로 제작하여 조립하였으며 현장에서 용접을 하지 않으므로 화재의 위험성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. 좌측 레일을 보시면은 H빔을 설치하고 수평을 잡아서 전동 자바라 구동이 용이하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화면과 같이 원단은 졸탑 0.55T를 사용하여 내후성을 7년 보장할 수 있게 작업하였습니다. 따라서 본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좌우로 프레임을 1m씩 더 연장하여 눈이나 비가 왔을 때 본 건물에 한 방울의 누수도 되지 않게 작업을 하여 항상 보관 중인 제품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작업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